임명장. 위 사람은 평소 본인 김은솔 팬클럽 회장으로 다시 활동하기를 더럽게 원했으므로 그 뜻을 가상히 여겨 회장직에 재임명한다. 아시아가 사랑하는 배우 김은솔. 축하해요.
임명장까지 주시는 건 감사한데 제가 언제 회장직 다시 맡고 싶다고 했었나요?
음, 내가 모를 줄 알았어요? 말은 안 했지만 회장직 다시 맡고 싶어서 똥줄타 했었잖아요. 아니에요?
맞냐?
네.
김은솔? 김은솔?
너 뭐 하는 거예요?
아, 은솔이 형 검색어 순위 좀 올려주려고. 검색 순위가 천오백 등 밖으로 밀려났다고 아침부터 입이 대빨 나왔더라고.
그거 혼자 해서 소용없을 텐데.
그럼 어떻게 하냐? 이런 거 해줄 팬 한 명 없는데. 김은솔, 김은솔. 나 진짜 착하지 않냐? 동생 바보. <laughs>
아, 아, 아. 딱, 딱 걸렸네. 아. 제가 사실 팬클럽 회장 그만두고 바로 후회했었거든요.
거봐요. 팬들 마음을 이렇게 잘 알아주는 스타가 또 어디 있겠어요. 앞으로는 잘하세요.
근데 아, 이젠 다른 팬클럽 애들이랑 싸우는 건 안 했으면 하는데.
왜요? 싸움 못해서요?
그게 아니라 제가 평화주의자거든요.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은 마하트마 간디고요. 비폭력 무저항. 오케이?
아, 오케이. 그러면 우리 이제 인증샷 찍어요. 자, 잘 보이게 들고. 하나, 둘, 셋.
아, 배부르다. 덕분에 진짜 잘 먹었다. 돈 좀 번다고 밥도 살 줄 알고. 어쭈? 진짜 다 컸네, 용수철이.
아, 누나 만나기 전에 이미 다 컸거든요. 누나야말로 좀 더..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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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
아, 기준 오빠 여자친구잖아. 여기 왜 또 온 거야?
보미 씨?
누나.
에? 아, 여긴 어쩐 일이세요?
지나가다가 인사나 하고 가려고 들렀어요.
아, 하하, 커플링 잘 끼고 다니시네요. <laughs> 반지 찾아준 사례로 밥 사준다고 하고 왜 연락이 없으세요? <laughs>
당연히 사드려야죠. 뭐 먹고 싶은 거 있으세요?
네?
미쳤어.
아,
밥을 왜 먹자 그래?
아, 지, 지금 생각해보니까 바, 밥은 좀 그렇네요. 제가 밥을 안 먹어가지고. 그치, 수철아. 술이라면 모를까.
네? 아, 술이요?
그럼 술 사드릴게요. 저 술 잘 마셔요.
예? 아, 목 다쳐서 죽을라 그러냐? 지, 지금 또 생각났는데 제가 단둘이 누구랑 술을 마신 적이 없어가지고 셋이라면 모를까?
기준 씨도 부르면 되죠.
그, 그, 그쵸? 기준 오빠도 부르면 되죠? 그러면 셋이 오붓하게. <laughs>
수철 씨도 같이 오시고요.
네.
<laughs> 그럼 시간이랑 장소 정해서 연락 주세요.
네. 아, 잘 가세요. <laughs> 넌 오기 싫으면 안 와도 돼.
누나야말로 가기 싫은 것 같은데 그냥 약속 취소해요. 아, 왜 친하지도 않은 사람이랑 술을 먹자 그래요?
몰라. 생각해보고. 아유, 멍청하냐.
에?
그래서 그 미친놈이 나한테 찝쩍댄 건 말도 못 꺼냈어. 하, 그 자식한테 완전 빠져있더라고.
진짜 질 안 좋은 놈이네요. 바람 피는 것도 모자라서 양다리까지 걸치려고 한 거잖아요.
아, 내 전화번호도 알고 있는데 계속 나한테 들이대면 어떡하지? 아, 생각만 해도 소름 끼쳐.
그럼 그냥 너 남자친구 있다고 하면 안 돼? 어? 다시 한번 찌쩍대면 남자친구가 혼내준다고 그랬다 그러면 되잖아.
남자친구가 없잖아. 누구한테 부탁할래도 주변에 남자라고는 집에서 비실대는 김은철 뿐이고.
응, 저요?
너가 은솔이 남자친구 역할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전화 오면 그냥 한 번만 혼내주면 되잖아.
아유, 뭐 팬클럽 회장으로서 스타를 보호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니까 마다하진 않을게요.
그럼 그 악질 유부남 떨어져 나갈 때까지만 제가 은수 씨 남친 해드릴게요.
그러면 나는 용 회장이 해결해주면 되는 거고. 아, 채연이한테서 그 남자를 어떻게 떼어내지?
아, 야야, 말도 마라. 나 그 새끼 떼내려고 만났는데 완전 된통당했잖아.
네?
왜?
아니, 아니, 말로 해서 안 듣길래 멱살을 확 잡으려고 그랬더니. 이거, 이거. 아이씨, 팔망 들고 허리 나갈 뻔하고 완전 개망신 당했어, 거기서.
아니, 언니를 때렸어?
응.
아, 이 자식 여자를 때리질 않나 더듬질 않나. 완전 쓰레기 아니야. 아까 차에서는 막 내 허벅지를 더듬더라고.
뭐?
이 자식 가만 안 둬, 씨.
뭐? 누굴?
뭐야, 설마 채연이 남친?
야, 빨리 잡아, 사고 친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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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아저씨, 어? 사람을 불렀으면 얘기를 해야지 왜 자꾸 골목길로 끌고 와? 어?
네가 뭔데 감히 봄 누나를 때려? 죽고 싶어?
아, 내가 누굴 때려? 아, 그 얼마 전에 그 와서 깝치던 땅콩만한 기집애 말하는 거냐?
이 자식이 어디서 한 말이야?
아유, 씨. 야, 어, 네가 걔 남자친구야? 어? 야, 걔가 맞았다고 고자질하디? 어? 복선하냐?
그래, 내 남자친구다. 너 오늘 나한테 죽었어, 씨.
아, 아, 용 회장 어디로 간 거야?
아, 분명 이쪽으로 갔는데?
아유, 아유, 야, 또라이 아니야. 아이, 아, 아유, 아유, 아, 나, 씨. 야,
아, 용철, 너 뭐 하는 거야?
놔봐 좀.
아, 너 뭐야, 또 나야? 또 나냐고?
한 번만 더 내 여자친구 건들면 진짜 죽는 줄 알아, 씨.
아, 참아, 참아, 참아.
아, 야, 쳐봐. 아, 쳐봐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
아유, 치라면 치지도 못하는 게 그냥, 아유, 오죽 만났으면 여자 두 명을 힘을 못 이겨가지고 끌려가냐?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무서우니까 피하는 것 빠져고, 에라이, 진짜, 에휴, 이 새끼야.
아휴, 너 매사에 왜 이렇게 오바야? 은솔이 남자친구 역할 한번 하라 그랬더니 신나가지고 그냥 사고나 치고.
아, 왜 용 회장한테 뭐라 그래? 그럼 바람둥이 거지 같은 자식은 맞아도 싸지.
아, 그거야. 그런데 네, 스웨덴 세탁소입니다. 아, 장미 아파트요? 네, 지금 갈게요. 네. 나도 올 테니까 있어.
네. 다 됐어요. 근데 평화주의자라 그러지 않았나? 비폭력, 무저항?
아, 그, 그, 그게 아니라 그 자식이 워낙 나쁜 놈이니까 아마 간디였어도 주먹 날라갔을걸요? 제가 은솔 씨 남친 해드릴게요.
아니, 아까 차에서는 내 허벅지를 막 더듬더라고.
이 자식 가만 안 둬, 씨. 한 번만 더 내 여자친구 건들면 진짜 죽는 줄 알아, 씨.
여자친구? 설마 날 팬이 아니라 남자로서 좋아하는 거야? 해, 해요, 해요. 왜 전화했어?
전화번호부 뒤져서 확인해봤더니 여자가 네 명이나 더 있더라고.
그럼 채연이까지 오다리를 걸쳤다는 거야?
네, 당장 헤어지려고요. 이 나쁜 놈. 내가 첫사랑이라더니.
아, 이 바람둥이 자식. 또 순진한 여자를 꼬셔서 바람 필 거 아니야. 집어로 걔 죽였어?
채연이가 헤어지는 걸로 끝낼 일이 아니지. 제대로 홍군형을 내줘야 두 번 다시는 바람 같은 거 못 피지.
그럼 피해자 다섯 명 다 서로 모르고 있었던 거죠?
당연하죠. 아, 이건 삼자 대면이 아니라 육자 대면을 해야 될 판이에요.
육자 되면? 안 돼! 혹시 이 방법은 어때? 응, 꽃이다. 눈물 콧물 쏙 빠지게 홍구형도 내줬고 각서까지 받아놨으니까 두 번 다시 바람필 생각은 못할 거야.
네. 아니, 근데 여자분들 각서는 왜 받은 거예요?
우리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고 밥을 먹어야 똥을 싼댔거든.
음. 아, 유부남이란 거 알면서도 사귄 여자들도 책임이 있단 말인 거죠?
당연하지. 똥파리에 향수 뿌린다고 나비 되냐? 사랑이라고 아무리 우겨도 결국은 추잡한 불륜이지.
아, 요즘 유부남이랑 사귀는 여자들도 꽤 있던데. 헤어질 때 부담도 안 되고 스릴 있다나 뭐라나?
그런 정신 빠진 것들은 결혼해서 남편이 꼭 지 같은 것들이랑 바람나봐야 정신 차릴걸?
그러게요.
헉, 나가자. 약속 시간 다 됐다.
아니, 오늘 피곤해 보이는데 약속 취소하는 게 어때요, 누나?
아이, 어떻게 그래, 이제 와서. 너야말로 피곤하면 먼저 들어가.
나 하나도 안 피곤한데? 아니, 꽁 싸서 누나 혼자 먹게 둘 순 없죠. 같이 가요.
그럼 나가자. 콜!
가자! 한 번만 더 내 여자친구 건들면 진짜 죽는 줄 알아, 씨!
나 파스타는 별로. 응? 아, 좀 골라봐.
그럼 이건?
음, 그래, 그래. 이걸로 하나 하고, 피자는, 음, 뭐, 이거.
음, 괜찮다.
어, 이거 먹자. 마게리타. 응, 응.
아, 스테이크는 미디움 괜찮아?
저는 스몰이든 미디움이든 상관없어요. 너 라지 먹을래?
나 크기 말고 익히는 정도. Rare medium well done.
아, 아, 그 미디움. 그걸로 해주세요.
아, 술은 뭘로 할래?
전 별로 안 마실 거라 드시고 싶은 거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기준 씨, 레드와인 골라볼까?
응. 아, 좋지. 와인, 와인. 이거 어때? 이거?
음, 괜찮다.
어, 오케이.
아, 원샷! 들이부어! <laughs> 아유, 오늘 밤 마시고 죽자더니 왜 이렇게 실적들이 안 좋아요? 원샷!
그렇게 마시다 죽어요. 안주라도 먹으면서 마셔요.
응.
이렇게 보니까 두 사람 꽤 잘 어울리지 않아?
나도 방금 그 생각했는데. 수철 씨 어때요? 내가 볼 땐 성격도 좋고 참 괜찮은 것 같은데.
<laughs>
그게.
우리 수철이 참 귀엽죠? <laughs> 근데 제가 지금 다른 남자를 사귈 수가 없어요.
다른 남자? 아니, 혹시 그럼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거야?
정답! 플러스 백 점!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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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
아유, 입냄새. 아, 지금 누나가 많이 취하신 것 같아서요. 먼저 일어나 볼게요.
아, 예, 그래요.
나 가요. 가, 가. 네, 조용히.
야야야야, 아, 술이 아까 저렇게 많이 남았는데 술 안 먹으면 아까운지 모르고 네가 술을 남겨? 어? 이자다 이자 이자.
아, 오늘 그냥 집에 가자니깐요. 아, 누나 상태 보면 한 사 차까지 간 사람 같다고요.
이유. 야, 나 이러고 집에 들어가면 목이 이렇게 비틀려.
아, 가만히.
비틀린다고. 세탁소로 이사 가자. 마시고 죽자. 어, 너무 추워. 아, 내 방에도 전기장판을 넣어줘. 내가 오십오만 원도 주는데. 내 사람 미워하고. 네.
이치하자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
아, 이 언니는 집에도 안 들어오고 전화도 꺼놓고 어디 간 거야? 술 처먹고 길바닥에서 얼어 죽은 거 아니야? 아, 문도 안 열고 어딜 간 거야? 안에 있나? 어? 응?
이렇게 그댈 잊으려 해. 마음을 보여줄 용기가 안 나서 바보 같은 하루가 가죠. 한시도 내 머릿속에서 떠난 적 없는 널 어떻게
나 이번 공모전에 합격하면 보미 누나한테 좋아한다고 고백할 거다.
뭐야? 지금 그러니까 용수철이 나를 좋아해서 고백을 하겠다고?
화이팅!
안 할 거야. 난 고백받기 싫어. 싫어!